중요한 거 다 끝났어요. Rebalancing 끝났고요. 고용지표 조용히 넘어갔습니다. 관세 협상 유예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까지 넘어갔어요. 이제 남은 건 한 가지, 미국 CPI. 미국 물가까지도 15일 날 낮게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7월 달 나쁠 거 하나도 없다. 자, 차익 실현, 빌미중 관세 불확실성, 협상 여지에도 하락. 자, 트럼프의 관세 협상 발표 났습니다. 4월 달에 발표했던 관세 인상률을 그대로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한국이랑 일본은 25%, 그리고 말레이시아 25, 카자흐스탄 25, 남아프리카 공화국 30, 라오스 40, 미얀마 40, 요렇게 그걸 했고, 그리고 장 마감 뒤에 튀니지 25, 인도네시아 32, 세르비아 35, 방글라데시 35, 캄보디아, 태국 36%씩, 그래서 보스니아 30%, 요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자, 봅시다. 일단은 요 관세율은 4월 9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했던 관세율이랑 거의 비슷하다. 거의 비슷하게 발표를 했다. 그리고 요거를 좀 보시면 일단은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베트남이 20% 받았죠. 그래서 뭐 캄보디아나 뭐 인도네시아 이런 좀 비슷한, 그러니까 중국의 상품들이 좀 우회 선적해서 수출할 수 있는 국가들한테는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이 20%고 그리고 중국에서 우회한 제품들은 40% 이렇게 때렸죠. 아마 비슷한 중국의 1대1로 국가들 그리고 중국의 우회 수출로 국가들은 이렇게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아마 베트남이 좀 본보기로 그렇게 보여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한국이랑 일본은 또 똑같이 묶어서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그래서 좀 성격이 비슷하고 무역액이 좀 비슷한 이런 국가들끼리 좀 묶어놓은 것 같아요. 우리가 4월 9일에도 관세율이 높았던 해당 국가들이 대다수가 중국의 상품들이 좀 우회할 수 있는, 우회 수출로 역할할 수 있는 국가들이 좀 높았죠. 뭐 베트남, 인도네시아, 뭐 캄보디아 이런 국가들, 태국도 그렇고 이런 국가들을 좀 높게 때렸다는 거는 4월 9일 그대로 간다는 거. 그리고 아마 오늘 발표할 수도 있겠죠. 빠르면 뭐 EU도 가능하고, 이제 뭐 영국이랑 베트남 다음으로 관세 협상 발표할 국가들이 이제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4월 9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피켓을 들고 나와가지고 관세 이렇게 이렇게 매깁니다 라고 했을 때 시장이 어땠죠, 분위기가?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미 예상한 수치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아니면 야, 저렇게 많이 때려? 그러면서 시장이 겁을 먹고 우수수 빠졌나요? 우수수 빠졌죠. 시장이 겁을 먹고 우수수 빠졌어요. 근데 신기한 거 얘기 드려볼게요. 5월 9일, 6월 9일, 7월 9일, 불과 3개월 뒤에 7월 9일, 뭐 이전이니까 7월 7일이죠. 똑같은 관세율을 갖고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대변인이 같이 내밀었어. 시장 어떻게 됐죠? 떨어진 건 떨어졌지만 4월 9일 날 예를 들어서 10% 떨어졌다 그러면 엊그저께는 3대 지수 합해서 1% 떨어졌죠. 아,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시장이 이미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내성이 생겼구나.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구나. 그리고 이미 8월 1일까지 협상할 겁니다 라고 관세를 유예했죠. 원래 7월 8일이었던 관세 유예가 8월 1일까지 관세 유예가 됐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아차 싶어서 또 다음날 번복을 했죠. 8월 1일까지 무조건 받을 거야. 근데 베센트 재무장관이 9월 1일 노동절까지 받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누가 얘기가 맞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상반기부터 봐왔던 트럼프의 행적을 봤을 땐, 아, 얘기가 통하면 9월 1일, 10월 1일 내년까지도 유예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시장에 돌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더 이상 영향을 주지 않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 다 끝났어요. 월말 월초 rebalancing 끝났고요. 그리고 7월 초에 고용지표 조용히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관세 협상 유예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까지 넘어갔어요. 이제 남은 건 한 가지. 뭐다? 7월 15일이죠. 미국 CPI. 미국 물가까지도 15일 날 낮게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7월 달 나쁠 거 하나도 없다. 이해되셨죠? 7월 초중순 변동성이 심하고 막 지뢰가 엄청 심어져 있고 지뢰밭을 우리가 안전하게 살펴서 넘어간 거예요. 15일 날 CPI까지 괜찮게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나쁠 거 없다. 31일 금리 인하 뭐 기대감을 우리가 가질 수는 있겠지만 FOMC 연준 그 입장에서도 회의에서도 좋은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 물가가 빠져야 된다. 그럼 코인이슈야 너는 CPI 7월 15일 날 물가 어떻게 나올 것 같냐? 근처 가서 얘기해 드려볼게요. 다음 주니까. 자, 트럼프 한국 일본 25% 상호관세 14개국 서한 발송. 자, 그래서 이렇게 좋습니다. 일본발 채권 충격에 글로벌 채권 금리 급. 자, 일본의 장기채 금리가 오릅니다. 요거는 조금 안 좋죠. 자, 여러분들 일본의 장기채 금리가 오르는 게 왜 악재일까? 왜 악재일까요? 자, 일본의 장기채 금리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 주식도 잘 버티죠? 왜? 어차피 관세 유예해줄 거 아니까. 처음에는 좀 우리가 단기적으로 리스크성 때문에 좀 빠졌지만, 야, 어차피 이제 8월 1일까지 또 9월까지 또 유예해줄 수 있어. 버티죠. 한국 주식뿐만 아니라 뭐 일본도 그렇고 나머지 관세 협상 국가들도 다 잘 버티죠. 장기채로 유동성이 몰림. 그렇죠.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면 여러분들 항상 걱정하는 거, 경제방송 하시는 분들이 항상 입버릇처럼 하는 얘기들, 비관론자분들이 엔캐디 트레이드 청산이 나서 미국에 있는 자본들, 와타나베 부인이 투자했던 자본들이 일본으로 돌아갑니다. 일본의 금리가 높으면은요. 근데 이거 맞는 얘기일까요? 금리도 맞지만 금리보다 더 중요한 거 성장률이죠. 일본의 성장률도 받쳐주고 금리도 높아. 그러면 진짜로 미국의 국채금리, 미국의 자본시장에 자본이 일본으로 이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본의 경제성장 좋지 않죠. 금리만 높죠. 근데 미국의 경제성장 좋죠. 금리도 높아요. 미국의 자본이 일본으로 빠져나갈까? 엔캐디 트레이드 청산이 날까? 아니요 라고 답변을 드립니다. 일본 금리 올린다 그래서 또 엔캐디 트레이드 아닙니다. 아마존 역대 최장 프라임데이 시작. 트럼프 관세 차질 불가피. 자, 프라임데이가 시작이 됐는데 소비가 조금 좀 뜨뜻미지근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는 4일 동안 한다고 하죠. 역대 최장 기간 하기 때문에 4일 그 기간에 비해서 소비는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매출액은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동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14% 떨어졌다 그래요. 그래서 트럼프 관세 인상이 오히려 물가 상승이 아니라 소비 감소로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를 이렇게. 근데 소비 감소로 이어지면 여러분들 연준이 금리를 어떻게 해줘야 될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미국 재무부 약 100개국의 상호관세 최저치인 10% 부과할 것. 나쁘지 않죠. 시장이 예상한 대로 스무스하게 가는 겁니다. 10%씩. 코스피 연중 최고치 경신 3년 10개월 만에 최고 종가. 자, 다시 또 올라왔네요. 자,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 말리지 않겠습니다. 말리지 않겠어요. 근데 한 가지 말씀만 드리면 길게 보지 마세요. 미국 주식처럼 막 몇 달 막 계속 장기간 랠리를 펼친다, 오래 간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근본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가질 때 코스피가 오르든지 뭐 미국 주식이 오르는지 알겠는데 진짜 이 주식시장이 오르는 이유가 뭔지를, 근본적인 이유를 우리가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진짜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뛰어나고 좋아서 성장이 받쳐줘서 올라가는지, 아니면 새로운 정부 기대감들, 아니면 그동안 환율 원화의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었던 게 다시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돌아갔는지, 어떤 이유들 때문에 코스피가 올라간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 그 상승장 유지되는 그 기간이 길지 아니면 짧을지 어느 정도 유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국 주식, 국내 주식은 치고 빠지라는 거. 이때 단타 치는 겁니다. 엄할 때 단타 치는 게 아니라. 자, 기업들 이더리움 기반 자산 전략 채택 증가. 자, 이더리움 기반 자산 전략 채택이 증가된다고 하고 있죠. 이더리움 얘기 좀 해드릴 건데, 이더리움 좋습니다. 자, 이더리움 가격 언제 올라간다? 월가 기관들이 들어올 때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갈 거다. 한번 보세요. 이더리움 가격이 언제 올라가나. ETF 유입량 미친 듯이 늘어나면서 이더리움 가격 말아 올릴 겁니다. 자, 뉴질랜드 디지털 자산 ATM 전면 금지 및 해외 현금 송금의 5,000달러 상한선 도입. 자, 그래서 각국의 이런 좀 규제들 당연히 생겨야 됩니다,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너무 무분별하게 규제 없이 이렇게 날뛰게 해서는 안 된다. 무조건 규제가 있어야 된다. 자, 서클, OKX, USDC 달러 전환 수수료 0원, 유동성 확대 나선다. 자, 여러분들 볼게요. 오늘 제가 멤버십 방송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버블이 형성되는지 제가 설명해 드렸죠. 서클, OKX, USDC 달러 전환 수수료 0원 보이시죠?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우리 암호화폐 시장 alt장은 안 옵니다. alt 불장 무조건 안 와요. 왜요? 이번에는 현물 ETF나 이런 ETF 창구 때문에 기존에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동성이 유입됐지만 이제부터는 ETF 창구로 유입이 되기 때문에 알트코인을 안 때릴 겁니다. 아니요. 웃기지 마세요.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올라갑니다. alt 불장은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올라가는. 왜 그런지는 오늘 제가 7시에 멤버십 방송 말씀드렸으니까 꼭 보세요. 자, 로빈후드 토큰 주식 대항마. 요것도 우리 배운 대로 똑같이 나오죠. 소파이 pre IPO 투자 상품으로 공략. 자, 로빈후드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 주식, 그리고 뭐 채권, 그리고 아직 비상장된 주식들, 얘네들을 살 수 있게끔 연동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실물자산 시장이랑 연결을 시켜준다는 건데 이게 어떤 걸 의미할까요? 이렇게 되면 양적 완화 효과가 나오겠죠. 유동성이 들어오겠죠. 뒤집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실물자산을 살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온다는 거. 자, 요것 때문에 리플 가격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리플 스테이블 코인 RLUSD 준비금 수탁사로 뉴욕 멜론은행 선정한다. 자, 리플이 찍어내는 스테이블 코인 RLUSD, 이게 뭐 성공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이 준비금을 수탁하는 사가 뉴욕 멜론은행. 미국의 가장 오래된 은행이죠. 700년 됐다 그랬나? 가장 전통이 있는 은행입니다. 뉴욕 멜론은행. 그래서 큰 은행이 수탁사로 선정이 됐다. 그 말은 즉슨 조금 확장 해석을 해보자면, 뇌피셜을 돌려보자면 이 준비금을 수탁하는 계기로 시작해서 앞으로 리플사와 뉴욕 멜론 은행이 합작해서 다양한 뭐 암호화폐 상품이든 뭐든 예치 서비스든 이러한 서비스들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마 리플 방송하시는 분들 이렇게 영상을 아마 구성을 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죠. alt와 사랑에 빠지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자, 나스닥 상장사 BTCS 이더리움 매입 목적 모금액 상향 조정 1억 달러, 1억 불이 2.25억 불. 자, 이따가도 얘기 드리겠지만, 이더리움 투자자분들은 진짜 스트레스 받아. 막 속상해.
이더리움 가격 올라가라고 했더니 괜한 뭐 이더리움 사겠다는 애들만 올라가니까 승진이 나죠. 자, 비트코인 소액 투자자는 매도, 고래는 매집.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시즌 종료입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폭락장 올 겁니다. 비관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봅시다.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암호화폐 상승장, 암호화폐 장 빼고 암호화폐 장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시장 중에 기관들이 진입하지 않은 상승장에서 시즌이 끝난 적이 있었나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 미국의 그 월가 이제 애널리스트들 아니면 on-chain 데이터 이런 것들 다 살펴보면 이번에 미국 증시 상승장은 누가 이끌었다? 기관들이 아닌 개미들이 이끌었다. 그랬더니 이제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개미가 이끌면 반대로 해석을 하면 기관들이 매도했던 거 개미들이 다 받아줬다는 거 아니야? 지금이 최고점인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근데 단 한 번도 개미가 온전한 시장, 개미가 이끈 상승장이 그대로 시즌이 종료된 적은 단 한 번도. 항상 우리 자산시장은요, 기관 그리고 고래 얘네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면서 시즌이 끝납니다. 끝나요. 그럼 비트코인 마찬가지고 지금 소액 투자자는 매도하고 있고 고래는 매집 중이라는 건 아직 어떨 가능성이 높다? 고래나 기관들이 매집 중일 가능성이 높다. 좀 더 위로 솟아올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이더 고래는 매집 중 8월달 3,400달러 도달 가능성. 뭐 3,400달러만 이게 가능해? 지금 얼만데? 아유, 2,500달러인데 뭐 3,400달러? 2,600달러네. 3,400달러 너무 좀 작게 잡은 거 아닙니까? 3,400달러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3,400이면 460이나 한 500만 원 정도 된다는 거네. 8월달이면 더 가지 않을까? 이거 갖고 투자하기 힘들죠. 이더리움. 지금도 우리가 지금 기다려온 게 있는데 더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고래 매집 중이라고 하죠. 이더리움 고래는 매집 중. 자, 비트코인 ETF flow table 가보도록 합시다. 자, 유입이 들어오고 있네요. 비트코인 ETF 유입량이 현저히 줄어들었네요. 근데 이더리움도 똑같네요. 크게 의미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8일날 왜 줄었지? 아마도 생각을 해보자면 관세 협상 때문에 살짝 좀 리스크성 자산을 조금 줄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바라봅니다. 자, 이더리움 ETF는 여전히 비슷합니다. 크게 의미 없다는 거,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중요 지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7월 9일날 중국 PPI 발표되고 10일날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됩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15일날 중요하죠. 이제 이것만 넘어서면 7월달 거의 7할 8할은 다 넘어갑니다. 위험한 거 7할 8할은 다 끝나요. 이제 나머지 위험한 거는 뭐 부채 한도 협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31일 연준 FOMC. 근데 이제 위험보다는 시장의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일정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고, 요거는 위험일 수 있습니다. CPI. 요거는 근처 가서 다음 주에 한번 말씀을 드린다는 거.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되고요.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소매 판매 뭐 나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신규 주택 판매, 금리 결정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1월 31일 연준 금리 결정, 동결할지 인하할지 그 중에 한 가지. 8월 달에 2만 달러요? 8월 달에 2만 달러? 2만 달러는 좀 센데. 2만 달러는 센데요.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빠진 거 없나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아마 오늘이랑 내일 뭐 인도나 EU 나올 수도 있겠네요. 관세 협정. 이번에 좀 뭐라 그럴까, 한국이나 뭐 일본처럼 25% 뭐 이렇게 발표를 안 한 거 보니까 EU랑 인도가 조금 앞서가지 않나, 관세 협상에서. 그렇게 보여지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특급 시그널. 8일날 미국 재무부 베센트 재무장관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앞으로 4주물, 8주물 국채 경매 규모를 각각 250억 달러씩 확대해서 찍겠다, 발행하겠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무슨 뜻일까? 4주물, 8주물이면 한 달짜리 단기채, 두 달짜리 단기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번 경매 때마다 한 달짜리를 800억 달러, 두 달짜리를 700억 달러 발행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작년에 제니 옐런 누님이 단기채를 발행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의 유동성 양적 완화를 했는지 한번 공부를 해보시라는 거.